기르리 유튜브 반갑습니다 기르리입니다 네, 오늘 여러분들이 할 게임은 로고지 라는 게임 제목을 갖고 있는 게임입니다 인디 게임이고요 이 로고지라는 뜻이 수화물이라고 합니다 수화물 어, 수화물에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인가 봐요 a rough trip 같이 플레이 바로 바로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e arrived in Los Angeles. Thank you for flying oh. Hubris oh. Airlines. 오케이. 이제 나가라네요. 에어플레인이 비행기가 어디 도착을 했나봐. 근데 와 만화 효과 같다. 되게 그래픽. w h 어? a 어? s h e will never forgive me. 이 사람들랑 같이 따라가는 건가봐. 내가 일반인인 척 연기를 해야 되나봐. 음. 그렇군. Don't forget your luggage, sir. You should see it on your way out. 음, 그렇구만. 그런 깊은 뜻이. 마 새끼야. 내내마 네, 네, 새끼야. 아 오. 자동으로 걸어가네. 어 좋네요. 오토 오토 시스템. 이 NPC가 가는 방향으로 나는 그대로 가겠습니다. 어, 여기까지인가? 이렇게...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게 지금 무슨 게임인지, 나 지금 대충 이해를 못 하고 있거든요. 한번 둘러봐야겠다. 비행기를 타고 내렸어. 주인공이 근데, 비행기를 타고 내리면은 바로 맨처음에 가는 데가 어디죠? 바로? 아, 짐을 찾으러 가요, 짐. 음, 맞네, 맞네. 그러면 짐을 찾으러 가야겠지. 뭘 봐, 씨발! 네, 안 봤는데, 괜히 시비 털어주는 센스. 어, 여기다. 내 짐. 내짐내 어, 팀. 짐, 내 짐. 디스. 아 어, 이게 내게 아닌가봐요. 오, 이게 내수화물이구나 네. 택시를 타고 택시를 타고 바로 가야 되나봐. 오케이. 아주 어려운 게임이구만. 쪽이 입구는 아니겠지? 어 뭔가 스파이 된 기분이야 노래도 그렇고 띠띠띠띠띠띵 I need a ride home I'm at the hubris airport 스티브 스티브 제 이름은 스티브 자 지금 공항인데 자기 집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택시를 불렀습니다 내 이름은 스티브라는 사람이 자 여기로 나가면 되는 건데 그냥 나가기만 하면 되는 건가 게임 이렇게 쉽게 풀린다고 와. Wow. That was quick. I d o 요 너무 쉬운데? I 아, 렇게 n 으로왔습니 I 공항에 t 그냥 바로. h o m e s w e e t h o m e m a n o I r e g r e w t c a o p I n g w I t h Gale. t know. I n t k n w I t w I d k n w I d t w I don't d I d 나우, 아이, 저, 헤드, 유 어, 어, 다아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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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아 <laughs> 나랑 같은 말을 하네 왓더퍽 이게 뭐야 갑자기 갑자기? 아 제시카가 여기 있구나 아닌가 제시카 아니.. 오 뭐야 야 주인공이 나랑 같은 말을 하고 있어 그니까 러 여기서 뭐하는거야 여기서 캠프파이어를 하고 있어 가방에서 아 신난다. 이게 이 세계지. 어, 일로 못 가게 하네요. 이게 이 세계물. Why? Just why couldn't I let the past be and moved on? 뭐 무엇을 하고 있는지 지금 어 도끼다. 헉? 지금 도끼로. sorry, Gail. I'm sorry. I'm sorry. I'm s o 은 r I'm a monster. 이 사람은 괴물이야. 어? 지금 날 부르는 것 같은데? 자살... 자사.... 잠깐만, 이거 뭐야 갑자기 왜 왜왜왜 아 s time. I'm going to k i <laughs> <laughs> 너무 슬퍼요 게임이. <laughs> 이런 이런 러버 <러브> 스토리는 처음이에요. 음, <laughs> 씨발 <시발>, 뭐야 이게. <laughs> 오늘 함께한 게임은 이렇게 막을 내렸습니다. <laughs> 너무 슬퍼. <laughs>